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캐나다 밴쿠버입니다. 아, 벌써 유월이 돼가지고 이제 여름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한국에서도 이제 실력이 우거지고 야외 활동하기 딱 좋은 계절이죠. 여기 밴쿠버도 지금 유월부터 시월까지는 눈부시도록 아름답다는 그러한 계절이 되었습니다. 아, 오늘은 캐나다 은행이 얼마나 답답한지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마이크 앞에 나오게 됐습니다. 어, 한국 돈 천만 원 정도요. 그걸 보낼 일이 있어가지고 보낸, 인출하는 곳은 티디은행, 그래도 캐나다에서는 꽤나 큰 은행, 두 번째로 큰 은행입니다. 거기에서 돈을 찾아서 케이비 하나은행으로 보내는 그런 과정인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몇천만 원이라도 핸드폰으로 바로 보낼 수가 있죠. 근데 이 나라도 보낼 수는 있긴 있는데 금액이 삼백만 원까지예요. 그래서 그 이상은 꼭 그 인출하는 은행으로 가가지고 돈을 찾고서 어, 입금하는 은행으로 뛰어가는 그런 불편함을 꼭 겪어야 되는데, 오늘은 이제 티디은행으로 예, 돈을 인출하러 갔습니다. 가서 입금을 하는데 내 본인인데도 불구하고 신분증을 보여줘야 돼요. 천만 원 샀는데 신분증을 보여주고, 그리고 어, 그러면 이제 무슨 용도냐고 물어, 물어봅니다. 그러면 이건 어, 뭐 집을 사는데 보증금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생활자금이라든가 그걸 얘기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고객이 바로 앞에 있는데 또 내 핸드폰으로 그걸 또 물어봐요. 문자를 보내가지고 진짜 맞는지. 그래서 핸드폰에 온 문자를 보내서 이제 본인 확인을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보통 부지점장, 아, 브랜치 매니저가 체크에 사인해서 체크를 받게 됩니다. 근데 이것도 체크 비용이 구 점 구오 달러 해가지고 한국 돈 약 만 원 정도 돼요. 어, 공교롭게도 티디은행, 케이비 하나은행, 케이비은행은 제가 양쪽 다 근무했던 은행입니다. 한국서 그 외환은행에 근무했었고 여기 와서도 티디은행에 오랫동안 근무를 했는데 그 당시에는 그걸 잘 몰랐었어요. 이렇게 불편한지. 이제 왜냐하면 은행에 있다 보니까 바로 은행에 일을 처리할 수 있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나와서 보니까 어, 모처럼 송금을 하려다 보니까 참으로 이건 그 한국 같은 경우에는 엄청 발전이 빠르잖아요. 근데 이 나라는 정말 늦어요. 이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별로 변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간 그렇게 그 일을 처리를 하긴 했는데, 이제 체크를 가지고 케이비 하나은행에 차를 몰고 갔죠. 가서 입금을 하는데 이걸 또 바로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오 영업일 정도를 그 은행에서 hold를 해야 돼요. 그, 그렇다면 약 일주일 정도 지나는 거죠. 그 일주일 지나고서 내가 이걸 돈을 찾던가 어디 보내던가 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도 못 끼고, 어, 하여간 이런 답답함도 느끼고 그렇게 되는 거죠. 여기 밴쿠버에 있는 한인분들이 농담 삼아 하는 얘기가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 아주 재미있는 지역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캐나다는 따분한 천국, exciting hell이냐 아니면 boring heaven이냐. 여러분은 어떤 걸 선호하십니까? 보통 젊은 사람들은 exciting hell을 좋아하고 좀 나이 든 사람들은 boring heaven을, boring heaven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는데, 음, 어디나, 어, 적응하고 살기 나름이겠죠. 그럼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은행에서 쓰는 용어를 따라해봐요. 예금 잔액,
Account balance. Account balance.
계좌번호,
Account number. Account number.
거래명세서,
Bank statement. Bank statement.
일반 거래 계정,
Checking account. Checking account.
저축 계정,
Savings account. Savings account.
신용카드,
Credit card. Credit card.
직불카드, 체크카드,
Debit card. Debit card.
이자율,
Interest rate. Interest rate.
환율,
Exchange rate. Exchange rate.
대출,
Loan. Loan.
은행수표,
Bank draft. Bank draft.
인출,
Withdrawal. Withdrawal.
오영업일,
Five business days. Five business days.
송금,
Wire transfer. Wire transfer.